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Browser Operator DevTools Frontend라고 하는데요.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보면서 이게 기술적으로 뭐가 다르고 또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이런 AI 기반 브라우저 자동화, 뭐랄까, agentic browsing이라고 하죠. 이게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와, 신기하다 이걸 넘어서서 이 프로젝트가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적 특징이 있고 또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그 속을 들여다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아키텍처인데 크롬 개발자 도구 프로토콜 CDP라고 하죠. 이걸 쓴다는 게 OpenAI나 오페라 같은 다른 방식들이랑 근본적으로 어떻게 다른 건가요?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한지도 좀 궁금하고요.
아, 네. 그게 핵심적인 차이인데요, 바로 제어 수준입니다. 제어 수준의 정밀도요. 이 프로젝트는 CDP, 그러니까 브라우저의 아주 깊숙한 내부 작동 방식에 직접 접근해서 제어하는 방식을 썼어요. 예를 들어 OpenAI는 화면을 이미지처럼 읽잖아요. 그리고 오페라는 웹페이지에 보이는 구조, DOM이라고 하죠. 그걸 분석하는데 이건 훨씬 더 밑단에서 더 근본적인 레벨에서 브라우저를 다루는 거죠.
아, 훨씬 더 깊게요.
네. 예를 들면 웹사이트가 서버랑 주고받는 네트워크 데이터 있잖아요. 그걸 중간에서 확인하거나 아니면 웹페이지 안에서 돌아가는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아주 세세하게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개발자 입장에서는 거의 뭐 브라우저의 신경망에 바로 연결되는 그런 느낌. 그런 수준의 아주 정밀한 제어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와, 브라우저 신경망에 직접 접속이라니 듣기만 해도 엄청 강력할 것 같은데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너무 정밀하면 혹시 웹사이트 디자인이 조금만 바뀌어도 스크립트가 쉽게 망가지거나 하진 않을까요? 좀 불안정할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바로 그게 trade-off예요. 정밀도가 높은 대신에 웹사이트 변화에는 좀 더 취약할 수 있는 거죠. 견고성 측면에서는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발자나 좀 더 깊게 사용하려는 파워 유저들에게는 이 정밀함이 주는 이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군요. 장단점이 확실하네요. 그럼 이제 그 AI 엔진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이런 정밀한 제어 능력을 가지고 실제로 AI가 어떻게 복잡한 작업을 하게 되는지 smolagents 와 LangGraph 이 두 가지 프레임워크를 쓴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이 조합이 되게 재밌는데 약간 레고 블럭처럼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smolagents 는 아주 작고 구체적인 작업, 그러니까 뭐 이 버튼 눌러, 여기 이 텍스트 입력해 같은 마이크로한 작업 블록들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만들어내요. 코드 중심으로요.
반면에 LangGraph는 이 작은 레고 블록들을 착착 조립해서 하나의 큰 그림을 만드는 거죠. 최종 목표, 예를 들어 업워크에서 특정 기술 가진 컨설턴트 찾아서 목록 만들기 같은 복잡한 목표를 달성하도록 전체 흐름을 관리하는 뭐랄까 오케스트라 지휘자 같은 역할.
아, 지휘자 역할이군요.
네. 중요한 건 이 작은 블록, 즉 smol agents가 각각 독립적으로 작동하면서도 LangGraph라는 전체 workflow 안에서는 상태를 계속 기억하면서 조화롭게 움직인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하는 작업도 상당히 유연하게 또 확장 가능하게 자동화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정말 똑똑한 설계네요. 작은 전문가 여러 명이 모여서 하나의 큰 프로젝트를 해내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런데 이 프로젝트 보니까 일반 사용자를 위한 앱도 있고 또 개발자를 위한 오픈소스 코드도 다 공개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 이렇게 두 가지 접근 방식을 다 쓰는 걸까요?
아, 그거 정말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봅니다. 일단 쓰기 쉬운 앱, 지금은 macOS용만 나왔지만요. 이걸 제공해서 일반 사용자들도 쉽게 접근하고 써볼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실제 사용 사례나 피드백을 빨리 얻으려는 목적이 크고요. 동시에 프로젝트 자체는 완전히 오픈소스로 열어버려서 전 세계 개발자들이 이걸 자유롭게 가져다 쓰고 뜯어보고 개선하고 또 새로운 기능을 막 덧붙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아하.
사용자는 이런 거 필요하다 요구하고 개발자는 그걸 만들고 이러면서 플랫폼 생태계 전체가 같이 커나가는 뭐랄까 아주 고전적이면서도 검증된 플랫폼 성장 전략인 거죠.
그렇군요. 사용자 피드백도 얻고 개발자 커뮤니티도 키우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거네요. 그럼 이 모든 기술들이 실제로 우리, 그러니까 사용자에게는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까요? 데모 영상에서 보여준 사례들을 보면 그냥 웹사이트 버튼 몇 번 누르는 그런 수준은 확실히 아닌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데모에서 보여준 사례들, 예를 들어 여러 웹사이트에서 정보를 막 긁어 모아서 리포트를 하나 뚝딱 만든다거나 아니면 여러 쇼핑몰 상품 정보랑 리뷰를 비교 분석해서 최적의 구매 결정을 돕는다거나 하는 작업들은요. 단순 반복 클릭, 즉 매크로 기능하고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이건 사용자의 의도를 얘가 어느 정도 파악하고 스스로 웹사이트랑 상호작용하면서 정보를 찾고 또 가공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심지어는 작업을 하면서 학습하고 더 나아질 가능성까지 가지고 있어요.
학습까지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반복 작업 줄여주는 걸 넘어서 진짜 개인의 생산성을 엄청나게 높여주거나 기업의 정보 수집 및 분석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진정한 디지털 비서, 지능형 자동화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기술적인 깊이부터 시작해서 성장 전략, 그리고 우리 일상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까지 정말 흥미로운 프로젝트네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 좀 정리해보면 어떤 점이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이 browser operator deps frontend는요, 일단 강력한 CDP 기반의 제어 능력, 그리고 모듈형 AI 설계, 이 두 가지를 잘 결합해서 기존의 다른 접근 방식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지점을 만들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개인정보 보호를 중시하면서도 동시에 완전 개방적인 오픈소스 대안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크다고 보고요. 앞으로 관건은 역시 커뮤니티가 얼마나 활성화되느냐, 그리고 MCP 지원 같은 좀 야심찬 로드맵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얼마나 잘 실행해 나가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아, MCP요? 그게 뭔가요?
아, 네. MCP는 Model Context Protocol의 약자인데요. 쉽게 말하면 여러 다양한 AI 모델이나 도구들이 서로 좀 더 쉽게 대화하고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뭐랄까 일종의 새로운 기술 표준 약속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잘 되면 더 다양한 AI 기능들을 쉽게 통합할 수 있게 되겠죠?
과연 이런 browser operator developer strength hint 같은 오픈소스의 프로젝트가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정말 거대 기업들이 주도하는 폐쇄적인 AI 생태계 속에서 경쟁에서 정말 우리 디지털 생활의 핵심적인 조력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뭐 기술은 뛰어나지만 결국 소수의 전문가들을 위한 아주 강력한 틈새 도구 정도로 남게 될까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어쩌면 방금 말씀하신 그 MCP 같은 개방형 표준이 이런 경쟁 구도 자체를 좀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이 부분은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